코윈테크 AI 로봇 대박, 이차전지 시장 확대? 제작일 이천이십오년 십이월 이십육일.
안녕하세요, 여러분. 좋아요와 구독 부탁해요.
여러분, 이차전지 공장이 점점 무인화되는데 사람 대신 AI 로봇이 일하면 어떨까요? 코윈테크가 AI 기반 로봇으로 본격 진출했대요. 이게 진짜 이차전지 자동화 시장 대확장 신호일까? 오늘 궁금증 풀어볼게요. 코윈테크는 원래 이차전지 자동화 장비 강자였어요. 하지만 올해 이차전지 수요 둔화로 매출 의존도가 높아서 주가 반토막 났죠. 이제 끝난 거 아니야? 로봇으로 돌파할 수 있나 싶으셨죠. 그런데 최근 서진 시스템과 AI 로봇 파운드리 MOU 체결, 코윈테크의 AI 기반 자율이동 로봇 에이엠알 에이지브이 ESS 공정에 대규모 도입하고 반도체 이차전지 등 첨단 산업으로 확대할 계획이에요. 글로벌 ESS 대형 수주 연속 따내고 초고중량 에이엠알까지 공급. 대박 반전. 이차전지 ESS 공장 무인 자동화 수요 폭발 중. 코윈테크는 AMR 기술 고도화로 가격 경쟁력 강화하고 로봇 수주 올해 사백육십오 퍼센트 증가, 내년엔 로봇 비중 절반 넘을 전망이에요. 유머로 말하면 사람 피곤할 때 로봇이 내가 할게 하는 시대 어때요? 여러분, AI 로봇으로 생산성 up, 비용 다운, 이차전지 자동화 시장 확대되면 코윈테크 같은 기업이 빛날 거예요. 위기 속 혁신이 기회를 만든다. 여러분도 대박나세요. 투자는 본인 판단으로 하세요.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하면 더 핫한 로봇 소식 드릴게요. 다음에 봐요.